예수님 당시에 팔레스틴에서 살고 있던 백성들이 가장 거룩하게 여겼던 곳이 있죠. 바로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유대인의 삼 대 절기죠. 이때가 되면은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모세 오경, 토라를 배우면서 힘들고 고달픈 인생 가운데 큰 힘과 위로를 얻는 곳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성전에서 분노하셨습니다. 혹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바로 이 사건 때문이라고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둘러싼 헤롯 땅, 사두개인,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이들이 연합해서 대대로 수백 년 동안 누려왔던 기득권에 대한 엄청난 그리고 위협적인 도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진정 교회다움이란 것은 무엇인지 오고 오는 세대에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교회로서 감당해야 할 최소한의 책임과 의무는 무엇인지, 그리고 각 시대마다 어떤 교회라도 무엇을 경계해야 할 것인지 다음과 같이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 기도하고 예배하는 곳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마음껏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래서 교회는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 실망하고 좌절한 사람들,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한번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보면 교회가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빌미로 일부 특정인들이 부와 명예와 권세를 누리는 기관으로 전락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려면요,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가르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교회가 성경을 읽는 것을 교회법으로 금지한 일도 있었죠. 대부분의 백성들이 성경을 읽을 수 없었기 때문에 성경에서 특정인이나 특정 계급에 유리한 내용만을 발췌해서 성도들을 잘못된 전통과 관습과 교리의 틀에 가두어두고 일부 성직자들과 권력자들의 이익 혹은 교회 자체의 권위, 이런 걸 유지하기 위해서 성경을 왜곡하고 이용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예수님 당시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절기에 올라가려면 반드시 예물이 있어야 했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육 절에 보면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루살렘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빈손으로 성전에 올라오는 사람들은 못 들어오게 했어요. 큰 죄를 짓는 것처럼 가르쳤어요. 율법이 아주 까다롭게 정한 예물을 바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 예수님 당시에 하나님께 바칠 것이 없는 백성들, 가난한 백성들은 아예 성전에 나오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성전에 나갈 수 있는 사람과 나갈 수 없는 사람을 갈라놓고 성전에 나갈 수 없는 사람들, 주로 가난하고 죄 많고 허물 많고 동네에서 가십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 그리고 정상인과 조금만 다르더라도 무시와 차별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는 성도들이 드리는 그 헌금의 액수로 그 사람을 판단하거나 차별하거나 직분을 배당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가난한 것도 억울한데 가난 때문에 죄인이라고 낙인이 찍혀서 무시당하고 차별당한다면 이게 얼마나 억울한 일이에요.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예요. 먹을 건 못 먹고 입을 건 못 입으면서 간신히 소나 양이나 비둘기를 준비해서 제물을 가져오면 그 제물이 율법에 어긋났는지 안 어긋났는지를 판별하는 검사관이 있어요. 그 검사관이 불합격 도장을 꽝 찍어주는 거예요. 백성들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정성스럽게 그냥 키운 제물인데 불합격 판정을 받으면 그 짐승이 아무리 좋은 짐승이라도 제물로 못 드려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짐승을 헐값으로 성전의 제물 장사꾼들에게 팔아야 됩니다. 그리고는 돈을 받는데 그 돈이 로마 돈이에요. 데나리를 받습니다. 그렇게 정성껏 키운 자기 짐승을 싸게 팔아서 로마 돈으로 다른 합격 도장을 찍힌 짐승을 사야 되는데, 그럼 그 짐승을 사기 위해서는 로마 돈 안 받아요. 유대 화폐인 성전 세겔을 내야지 그 제물을 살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제물을 구입하려면 일상생활에 널리 통용되는 로마 화폐 대신에 세겔이라는 유대인들의 민간 화폐를 사용해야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 로마 돈 데나리를 유대 돈 세겔로 바꾸는 이 과정에서 비상식적인 환율이 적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에서 제물을 파는 장사꾼들, 돈을 바꿔주는 이 환전상들은 앉아서 가만히 앉아서 엄청난 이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특혜를 따내기 위해서 대제사장을 비롯해서 제사장들, 서기관들, 그들에게 엄청난 뇌물을 주었겠죠. 예수님께서 얼마나 분노하셨으면 채찍을 만들어 가지고 쫓아내셨겠습니까? 백성들은 이리 뜯기고 저리 뜯기는 과정을 거쳐서 자 가까스로 합격 도장 받은 제물을 구입하게 됐어요. 그런데 그 제물이 정말 흠이 없고 깨끗해요? 어떤 경우에는 불합격 판정받은 자기 짐승을 자기가 판 값에 몇 배 돈을 지불하고 되사는 경우도 많았다고 합니다. 자기가 불합격 받아가지고 팔아버린 그 짐승이 합격 도장을 똑 받아가지고 시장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 결과적으로 소를 준비해서 가져온 사람은 쩔뚝거리는 양을 사서 제물로 드리고, 양을 준비해 온 백성은 시름시름 죽어가는 비둘기 두 마리 사서 제물 드리고, 비둘기 두 마리 준비한 백성은 그냥 집에 가는 거죠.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되돌아가는 백성들 뒤에서 대제사장을 비롯한 제사장들, 그들은 하청업체로부터 엄청난 뇌물을 받았고 성전 장사꾼들하고 환전상들은 엄청난 이익을 챙기는 가운데 예루살렘 성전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이윤을 추구하는 악덕 기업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새 힘과 용기를 얻어가지고 돌아가야 되는데 오히려 성전에서 무시당하고 착취당하고 배신당하고 돌아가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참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분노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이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우리들이 드리는 헌금의 액수에 연연하지 않으십니다. 누군가 헌금만 강조하고 거기 연연하고 헌금 많이 안 내면은 벌 받는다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것은 이익을 챙기는 업자들일 겁니다. 우리가 진실하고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 모이고 예배드리고 성경 공부 열심히 하고 서로 나누고 섬기면 교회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헌금 걱정 없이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만나 마음껏 기도하고 예배드리신 만민이 기도하는 우리 알라메다 장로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교회는 예수님의 거룩하신 몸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양과 소를 다 내쫓으셨어요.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셨어요. 환전상들이 앉아있는 그 상을 다 뒤엎으셨어요. 그러자 유대인들이 뭐라고 그러죠? 표적을 보이라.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너 뭘 믿고 이런 짓을 하냐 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시죠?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요한복음은 여기서 해설을 덧붙이죠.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과 당신을 동일시 하셨습니다. 교회는 거룩하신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의 지도자들과 성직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장사터로 만들었지만은 교회는 소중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거룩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비록 사람들에 의해서 부패하고 타락할지 몰라요. 그러나 그러면 그럴수록 더욱더 교회를 가까이 하고 교회를 성결케 하고 교회를 가꾸어야 할 책임이 바로 우리들에게 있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예배를 비롯해서 교회의 활동에, 특별히 교회 회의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참여해야 됩니다. 교회 회의 같은 데 참여하지 않고 방관하면은 아무리 좋은 교회도 예루살렘 성전처럼 될 수 있어요. 언제라도. 오지에서 선교 사역을 하는 선교사님이 산속에 흩어져 사는 부족들을 위해서 선교 사역을 하시는데 주일날 예배에 참석하는 그 부족 주민들이 너무너무 고맙대요. 길도 없는 정글을 통과해가지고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애들까지 손잡고 예배에 참석하시는 것 그 자체를 수백 수천 불의 헌금보다 더 귀히 여기실 것이라고 그렇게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첩경은 예나 지금이나 우리 교회를 소중히 여기고 예배 참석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입니다. 교회는 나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몸이요, 그 교회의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예수님의 몸과 같이 거룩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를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의 몸을 대하듯이 그렇게 소중하고 친밀하게 그리고 정성을 다해 섬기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교회는 하나님의 뜻대로 운영돼야 됩니다. 본문 이십삼 절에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가르침도 베푸시고 표적도 행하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자기를 믿고 자기를 따르는 그 사람들에게 당신의 몸을 맡기지 아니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누구에게 의탁하셨다고요?
하나님께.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몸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의탁하셨다는 거예요. 왜요? 교회의 주인은 우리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다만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열심히 섬기는 청지기이기 때문에. 인간이 교회의 주인이 되는 순간 그 교회는 더 이상 주님의 몸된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의 구성원 혹은 외부의 누구라도 돈과 힘과 각종 이권과 허가권을 빌미로 해서 교회 주인 행세를 한다면, 그리고 거기에 굴복한다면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그저 부패하고 타락한 그런 기관일 뿐이죠. 우리가 잘 아는 서울 영락교회 한경직 목사님이 주로 이제 평안북도 신의주에서 월남하신 분들하고 서울에서 개척하신 교회입니다. 원래 개척하실 때는 베다니 교회라는 이름으로 개척하셨죠. 근데 신의주에는 제일 교회, 제이 교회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선교사들이 선교를 했기 때문에 미국도 보시면 제일 교회, 제이 교회 뭐 이렇게 나가죠. 제일 장로교회, 제이 장로교회 이렇게 나간다고. 신의주에도 제일 교회, 제이 교회가 있었는데 한경직 목사님은 제이 교회 담임 목사였어요. 그래서 제이 교회 출신들이 이제 신의주에서 월남해서 베다니 교회를 세우니까 당연히 장로, 집사 그런 분들이 다 제이 교회 출신들이죠. 그러니까 신의주 제일 교회에서 월남하신 분들이 기분이 나빴어요. 신의주에서는 우리가 제일 교회고 우리가 선교헌금 해가지고 저 개척해준 교회인데 어, 그 교회가 베다니 교회를 개척해서 부흥하니까 의견을 모았어요. 아, 우리 서울에서도 우리가 제일 교회가 돼야지. 그래서 당시 제일 교회 목사, 담임 목사를 역임하시고 먼저 이남으로 내려와서 충청북도 도지사를 지내셨던 목사님이 계십니다. 윤하영 목사님이라고. 우리가 그분을 모셔와가지고 서울에서 개척하면은 다 우리 교회로 모여들 거야. 그래서 청주에 계셨던 그 윤하영 목사님한테 사람을 보내가지고, 목사님, 우리가 서울 한복판에서 교회를 개척하려고 하는데 오세요. 제가 대우를 잘 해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우리 한번 멋지게 우리 남한에서 제일 큰 교회 한번 만듭시다. 그러자 그 윤하영 목사님이 신의주 제일 교회 출신들 다 모아놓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북에 있는 정든 고향 등, 등지고 이남으로 내려온 것도 우리가 서러운데 여기서까지도 신의주 제일 교회 제이 교회 하면서 우리가 경쟁하면 그것이 주님의 뜻이겠는가? 형제들이여, 다 한마음으로 열심히 한경직 목사님 중심으로 해서 베다니 교회를 섬기시오. 만약 이때 윤화영 목사님이 서울로 왔다면은 베다니 교회는 갈라졌을 거예요. 해방 후에 영락교회가 개신교회를 대표할 수 없었을 겁니다. 이렇게 해방 직후에만 해도 교회가 특정 지역 출신의 특정인들이 운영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바른 교회관이 있었어요. 그러나 요새 예루살렘 성전처럼 변해버린 교회들을 보면 참 안타깝고 목사로서 부끄럽고 참담하기 그지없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시요, 우리들은 다 교회 사찰이에요. 당회도 집사회도 목사도 장로도 권사도 집사도 그저 교회를 겸손히 섬기는 일꾼일 뿐이에요. 주님께서 언제라도 오셔서 우리가 우리를 보고 우리가 하는 행동을 보고 기뻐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를 칭찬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교회를 위해서 그저 반질반질하게 우리 주님 오시는 날까지 그냥 반질반질하게 닦으면서 기다려야 됩니다. 교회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는 그리고 예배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래서 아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 모두는 다 사찰. 올바른 교회관을 가지고 서로 겸손히 순종하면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착하고 충성스러운 사찰로서 주어진 직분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과 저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